자, 그러면 그 솔 모드, 솔로 시작하는 솔라도레미, 이제 B 플랫이죠. B 플랫 조로 계속 다른 노래들도 가능합니다. B 플랫 조로 될 수 있는 곡은 그 전에 제가 list up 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, 여기서 이번 타임에는 조금 이제 그 똑같은 솔라도레미 한 요 솔 모드에서 이제 저기 마이너 곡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B 플랫을 도로 해봤던 것이고, 그 박인희 씨가 불렀던 그리운 사람끼리 간 노래는 그것은 이제 G 마이너로 해보겠습니다. G 마이너라는 것은, 자, 여기서 보세요. 6개 솔, 라, 여기 라예요, 라. 여기 F음에 가깝다 했습니다. F음. 숙이면 거의 F 맞습니다. F. F고 여기 G, 한음 높은 G가 됩니다. 요것을 G를 라로 보는 겁니다. 그것이 G 마이너. 그러니까 솔, 라, 요 라가 중심이 되죠. 솔, 라, 도, 레, 미 요대로 합니다. 그래가지고 하면 요것은 B 플랫 조가 아니고 G 마이너라고 합니다. G 마이너 조입니다. G 마이너로 그리운 사람끼리를 해봅니다. 그러면 계명대로 하면은 라, 시, 도, 미, 미, 레, 미 되니까, 그렇게 되니까 솔, 라 여기죠. 라, 시가 나옵니다. 이때 시는 솔, 라, 도인데 도 요거 막고 있던 요거 구멍을 이제 뗍니다. 그럼 솔, 라, 시. 근데 여기를 하면 시보다 음이 낮아요. 약간 밀어줘야 돼요. 이 장금은 이렇게 밀어주면은 음이 조금 높아지고 이렇게 숙이면 낮아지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밀어준다는 것은, 그래서 솔, 라가 되면은 이걸 밖으로 밀어주면은 좀 음이 높아지고, 너무 많이 밀면 또 아예 도 음에 가까워집니다. 그래서 솔, 라, 시, 도 이렇게 됩니다. 레, 미, 파는 첫 구멍을 약간 이렇게 걸쳐주든지 또는 다 떼고 숙여주든지, 그럼 좀 낮아지죠. 어쨌든 그리운 사람끼리도 솔 모드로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그렇죠. 여기 솔, 라, G 마이너 라, 시, 도, 미, 미, 레, 미 이렇게 했는데 <clears throat> 여기서 이 조바꿈을 막 하다 보면 헷갈려 버립니다. 이게 솔, 라, 도, 레, 미인지 이게 미인지 이게 미인지 이럴 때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아까 눈치 빠른 사람 참 알아서 끼고 그 말은 왜 하냐면은 요걸 솔, 라, 도, 레, 미를 했는데 요번에 이제 한 음을 낮춰 볼게요. 음이 좀 높다 그러면 라 말고 요걸 라로 하는 거예요. F F 마이너를 해봅니다. 라, 시, 도, 미, 미, 레 됩니다. 그럼 요거 일곱 조금 여기 솔이 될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요번 타임 시간이 좀 길지만 짤막하게 합니다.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벌써 시간이 5분 가까이 돼서 일단 여기 마치겠습니다.